반갑습니다. 제옥심입니다. 실제로 지금 방학 기간에 영상을 촬영하다 보니까 거의 목이 맛이 갔습니다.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오랜만에 파트 세븐을 같이 풀어볼 건데요. 토익에서 전통적으로 가장 난이도가 높은 유형이 뭐냐면요. 당연히 기사문 중에서도 네 문제짜리 있죠. 이게 가장 난이도가 높고요. 그리고요, 최근에 난이도가 높게 출제되는 유형이 있죠. 메시지나 채팅 유형이 있는데요. 사실 난이도가 낮다고 보시는 분들도 꽤나 계실 거예요. 그런데 막상 풀고 나서 매기고 나면은 항상 한 문제가 틀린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요. 제가 영상을 나눠서요, 기사문 한번 분석해드리고요. 그리고 나서 메시지 유형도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기사문 네 문제짜리 유형을 살펴볼 건데요. 제가 현장에서 강의하고 있는 그런 포인트들을 그대로 풀어낼 거니까 문제를 꼭 풀고 나서 강의를 한번 들어보세요. 제가 올려드린 지난 파트 세븐 영상들을 많은 분들이 봐주셨어요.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혹시나 제 파트 세븐 영상이 처음이라면 지난 영상을 꼭 한번 보고 오세요. 값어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수업에서는요, 이러한 것들이 기본적으로 세팅이 되어 있다라는 전제를 깔고 풀이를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기사문 네 문제짜리 유형을 살펴볼 건데요. 이미 문제를 풀어보신 분들 중에서는 이러한 형태가 눈에 익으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기사문의 특징은요, 뭔가 스크롤의 압박이 있어. 뭔가 읽어야 될 내용이 많다라는 직감이 들 거예요. 그런 상태에서 네 문제가 출제가 되는데요. 여기서 특징은 뭐냐면요, 이 사 번 문제에는요, 주로 문장 삽입 유형이 등장을 한다라는 겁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이 기사문에서도요, 사 번 문제에 이렇게 문장을 삽입하는 유형이 나온다라는 거거든요. 문제를 바로 풀어볼 건데요. 여러분, 실제로 그렇습니다. 마음은요, 이 문제들을 첨부 파일로 올려드리고 싶은데요. 저작권 문제 때문에 올리지 못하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화면을 정지하시고 나서요, 한번 풀어보고 나서 풀이를 들으세요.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방금 슬라이드에서도 보여드렸지만 우리가 두 문제를 읽고 나서 지문을 읽어야 되잖아요. 실제로 여러분들, 제가 두 문제를 읽으라고 하는 느낌이 정말 꼼꼼하게 읽으라는 게 아니잖아. 예를 들어 누구를 위해서 이 기사가 주로 의도되는 것인가, 이렇게 읽으라는 게 아니잖아. 그냥 어떤 핵심 키워드 하나를 물라는 거잖아요. 예를 들어 어 뭔가 기사가 나온다, 어 카풀하는 게 나오나, 이 정도인 거잖아. 그런데 여러분들, 이 기사문에서 가장 강력한 특징이 뭐냐면요, 문장 삽입 문제가 나온다라고 했죠. 그리고 문장 삽입에서 이거를 읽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기사문에서는요, 여러분들 일 번, 이 번 문제를 읽을 필요가 없습니다. 뭐만 읽고 들어가면 되냐면 쌍따옴표에 나와 있는 이 문장만 읽고 들어가면 됩니다. 이 쌍따옴표 안에 있는 것 중에서 핵심 키워드 하나만 물고 들어가면 됩니다. 예를 들어 지금 여러분들이 이거 한번 읽어보세요. 여기서 핵심 키워드는 뭘까요? 시작점에 예를 들어라는 것 자체가 중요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뭐 tax 혜택, 뭐 정기적인 지원금 이런 거 다 해석하면 좋겠지만 제가 볼 때는 이 정도만 해도 된다라는 거야.
카풀을 했을 때 보상을 받게 된다라는 느낌입니다. 어, 카풀을 하고 보상을 받겠네. 이 정도의 어떤 핵심 키워드를 물고 나서 바로 지문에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어, 선생님 있잖아요. 저는 일 번 문제나 이 번 문제도 읽고 가는 게 도움이 되는데요. 여러분, 도움이 된다라는 감정을 제가 누구보다 더 잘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기사문 네 문제짜리에서는 쌍따옴표 문장에 핵심 키워드 한두 개만 물고 지문에 바로 들어가는 게 유리합니다. 파트 칠은 절대 부분적으로 읽는 게 아니라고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 역시나 제목을 봐주는 게 좋고요. 여러분, 기사문의 제목은요, 문법이 파괴될 수 있습니다. 문법에 집착하지 마시고요. 역시나 그냥 핵심 메시지 제목만 따주시면 되는데요. 결국에 카풀에 관한 거고요. 어떤 사업체들이 관련을 가진답니다. 여러분들, commute가 출퇴근하다잖아. 통근하다잖아. 어, 많은 직원들이요. to는 출근하는 거고 commute from은 퇴근하는 거겠죠. 그들의 일터로부터 출퇴근을 한답니다. 뭘 사용해서? 개인적인 자동차, 자가용이겠죠. 그리고요. 거의 뭐뭐 하지 않다의 barely가 떴습니다. 어떠한 직원들도 현재 카풀을 거의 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여러분들, 제가 지금 여기까지 읽은 상태에서 질문을 하겠습니다. 현장에서는요, 정말 많이 질문을 하는 건데요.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첫 번째 단락까지 읽고 첫 번째 문제를 풀러간다고 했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면요, 지금 첫 번째 단락이라 함이 어딘가요? 아마 여긴 것 같은데 이러실 거예요. 어, 나는 재욱쌤이 해주는 말 믿을 거야. 재욱쌤이 첫 번째 단락까지 읽으라고 했으니까 첫 번째 단락까지 읽어야지. 여러분들, 첫 번째 단락 읽는 순간 너무 많은 내용 읽게 된다라는 거 직감적으로 깨달으셨죠? 기사문에서 첫 번째 단락이 아주 이상적으로 이런 곳에서 구분이 돼 있다면은 정말 그 구분되어 있는 곳까지 읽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기사문의 특징 자체가 단락 구분이 잘 안 돼 있는 경향이 있거든요. 이럴 때는 어디까지 읽냐면요. 우리가 아까 전에 문장 삽입 문제 읽고 왔죠. 일 번까지 검증해준다라는 마음으로 읽으시면 됩니다. 기사문은요, 첫 번째 단락까지 읽는 느낌이 아니라 문장 삽입의 일 번을 검증해주는 느낌까지만 읽는다. 기억하세요. 결국 카풀을 많이 하지 않는다라는 내용이었고요. 뒤에 뭔데? 카풀이요. 복잡해 보인대요. 처음에 직원들한테요. That is why가 그래서죠. 그래서요. 고용주들이, 직원들이 아니라 고용주들이 이러한 것들을 뭔가 좀 시켜야 된대요. 용이하게 만들어야 된대요. 여러분들, 일 번에 갑자기 예를 들어 이런 보상을 받아야 돼. 문장 이상하죠? 일 번 과감하게 제껴주시고요. 여기까지 읽은 상태에서 일 번 문제를 풀러 가고 싶습니다. 저는요. 기사문에 항상 for whom intended 유형이 나올 거예요. 이거 나올 때마다 누구를 위하여 이 기사가 주로 의도되었나 하지 마시고요. 그냥 이 기사를 주로 누가 읽어야 되냐고요. 누가 읽을 것 같냐고요. 사실 이미 답이 나온 사람은요, 냄새를 잘 맡는 사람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목에서도 어떤 이런 사업체들이 관련이 돼야 된다라고 했잖아. 그리고요, 마지막에 고용주들, 사업주들이 이런 카풀을 장려해야 된다라는 내용이 여기서 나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B번이 찍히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B번을 찍었다고 하겠습니다. 문제가 풀리는 순간 무조건 수직 낙하야 다음 문제의 보기를 읽으러 가셔야 됩니다. 읽어볼게요. 카풀했을 때 이익인 것, 해로운 대기오염을 줄여주거나 직원들끼리 어, 어울릴 수 있는 시간을 준다. 그리고 자동차 관련된 비용을 최소화시켜주고 교통혼잡을 막아주고. 카풀을 했을 때 이익 네 가지 떠오르는 거 있으세요? 몇 가지가 떠올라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계속 갑니다. 카풀하는 거에 대한 환경적인 혜택이 잘 알려져 있는 반면에 많은 사람들이요, 고려하진 않는데요. 어떤 실용적이고 사회적인 어떤 혜택들 느낌이 오시죠? 보기 하나 제낄 준비하세요. 카풀은요, 직원들이 좀 더 많은 시간을 쓰게 한대요. 사무실 밖에서요. 그리고 이 시간은요, 사용된대요. 서로 서로를 알아가는 시간. 그리고 forge가 뭘 형성하다잖아. 뭐 강력한 관계를 형성시킨대요. 아까 보기에서요, 바로 제껴주세요. B번은 맞다라는 거기 때문에 B번 바로 제껴줬고요. 또한요, 시간을 줄인대요. 출퇴근 통금 시간을 줄인답니다. 왜? 이것이 더 적은 자동차들이 길에 있게 만들기 때문에. 그래서 더 적은 교통 트래픽이 발생하는 거겠죠. 바로 D번 제껴주세요. 다 왔다. 그리고 또한 의미한답니다. 사람들이 돈을 덜 쓴대요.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에 자동차 관련된 비용 맞습니까? 바로 제껴주시고요. 정답 A밖에 될 수가 없습니다. A까지 찍은 상태에서 우리가 백칠십사 번을 마주하러 가잖아. 여기서 지금 시간 단축이 엄청 되니까 잘 들으셔야 돼요. 이 문장 삽입 유형은요, 문제의 숫자에 포함시키지를 않습니다. 동의어 문제와 문장 삽입은요, 문제 수에 포함시키지 않고요, 그냥 따로 풀 수 있는 유형이란 말이야. 지금 이게 뭘 말하냐면요, 우리에게 백칠십사 번이 마지막 문제입니다. 마지막 문제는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숨은 그림 찾기 하라고 했죠. 지금 이 번 문제를 해결함에 있어서 여기까지 읽었거든요. 결국에 이렇게나 많은 내용이 아직까지 남았단 말이야. 그러면 지금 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거를 하나하나 하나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숨은 그림 찾기가 가능해졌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저는 지금 부분적으로 읽고 있는 게 절대 아닙니다. 제가 짜둔 그런 플로우 속에서 마지막 문제는 숨은 그림 찾기 해야 된다라는 그것을 적용하고 있는 거예요. 문제를 많이 풀어보신 분들 중에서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선생님, 그러면 백칠십오 번은요, 군데군데 군데 읽으면 맥락 파악이 안 되기 때문에 이 문제를 푸는데 어려워지는 거 아닙니까? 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제가 이거는요, 우선 백칠십사 번을 해결한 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정기적으로 일어나는 것이 뭐냐라고 물었거든요. 여러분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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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었다고 하겠습니다. 읽은 거예요. 현장에서 정말 많은 학생들하고 이런 숨은 그림 찾기 훈련을 계속해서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숨은 그림 찾기라는 거에 너무 함몰되다 보니까 타겟군을 제대로 잡지 못하고 정말 막연하게 레이더를 돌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확실하게 돌리셔야 돼요. 지금 백칠십사 번에서 여러분들이 꼭 껴야 되는 게 뭐냐면 제가 볼 때 이거예요. 정기적으로 뭔가가 일어난다라는 거거든. 그러면 막연하게 보기 A, B, C, D에서 어, A, B, C, D 내용 중에 뭐 하나가 있나 이렇게 돌리는 게 아니라 정기적으로 일어난다라는 그 맥을 찾으러 바로 가셔야 된다라는, 마지막 문제는 주로 마지막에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들 실제로 이런 단어가 그대로 반복될 가능성은 없는 거 알고 계시죠? 이게 다른 말로 바뀌어서 등장을 하잖아요. 어떤 걸로 지금은 등장하는 것 같냐면요. From time to time이야. From time to time이 뭐냐면 뭐 자주 이런 뜻이거든요. 만약에 명확하게 뜻의 매치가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이런 정기적으로 한다라는 느낌이 여기에 묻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그 주변을 타겟군을 잡은 상태에서 빠르게 레이더를 돌리라는 겁니다. 지금 레이더를 이 부분에서 돌려주면 될 것 같거든요. 바꾸래요. 이런 할당된 드라이버를 바꾸래요. 자주. 왜? 여러 사람이 돌아가면서 운전을 하라는 거겠죠. 바로 정답을 찍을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 운전자를 바꾸라는 것이 C번으로 물리겠네요. 자, 그러면 정말로 이제 백칠십오 번이 남았는데요. 정말 현실적으로요. 이 번이 주로 있잖아. 좌측에 나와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하는 내용을 이해를 하셔야 돼요. 앞에 나와 있는 이 세 문제를 푸는 과정에서요. 일 번이나 이 번에서 이미 정답이 나왔거나 혹은 일 번이나 이 번은 아니야까지는 될 거예요. 그 상태에서 주로 삼 번, 사 번만 우리가 검증을 해주면 되거든. 여러분들 사람 뇌가 웃기다. 보기 네 개가 다 살아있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이렇게 군데군데 읽어서는 맞힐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삼 번이랑 사 번만 살아있잖아. 군데군데 타겟군을 하더라도 충분히 맞힐 수가 있습니다. 더군다나 앞에서 어느 정도 우리가 맥락 파악은 다 한 상황이잖아요. 자, 그래서 제가 최악의 경우에 지문을 가지고 왔고요. 이런 경우에 이 번까지는 읽어주면서 검증을 하셔야 됩니다. 사업주들, 어떤 사업주들이냐면은 어, 이런 카풀 계획의 실행을 고려하는 사업주들은요, 제공해야 된답니다. 뭐 추가적인 인센티브를 제공해야 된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문제 낚인 사람이 있다면 이것 때문에 낚였어요. 뭐 때문에 낚였냐면 뭔가 인센티브가 뭔가 보상이랑 관련성이 있잖아. 그거는 해석을 꼼꼼하게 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리고요, 명확하게 전달을 드리자면요.
이 이 번 뒤에 for example이 나와 있잖아요. 어떻게 이 두 개가 연속으로 나올 수가 있겠냐고요. 이 번은 절대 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결국에 삼 번, 사 번을 남겨둔 상태에서는요, 하나하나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앞부분에서 레이더를 잘 돌려주셔야 됩니다. 키워드 위주로요. 사 번에 앞부분에 어떤 느낌이 나냐면요. 어, 지역의 시의회가 인센티브를 사업주들한테 제공을 해야 된대요. 결국에 회사가 받아야 된다라는 거야. 이런 이런 혜택을 받아야 된다라는 거야. 인센티브로서 보상을 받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삼 번이냐 사 번이냐 두 개의 보기가 남았을 때는요, 다 읽지 않아도 해결이 된다라는 겁니다. 정답 사 번으로 찍어 주시고요. 여러분들, 그리고 이 기사문에서 이 문장 삽입의 경우 굉장히 깊게 분석을 하다 보면 이런 것 또한 발견을 하게 되는데요. 문제를 푸시다 보면요, 이 일 번에서 바로 정답이 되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 여기서 초반부에서 일 번에서 바로 정답이 나왔다라는 거거든. 그때는 정말 특이하게 여러분들 이 백칠십이 번으로 대표되는 일 번 문제의 답을 출제자가 의도적으로 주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고작 이 정도밖에 안 읽었는데 일 번 답도 나오고 사 번 답도 나오면 안 되잖아. 그래서 만약에 일 번에서 정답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백칠십이 번 문제로 대표되는 기사문의 일 번 문제는요, 답이 상단부에서 나오기보다도 오히려 조금 더 읽어줬을 때 극단적으로는요, 여러분들 이 정도의 정답이 배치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가 이것도요, 꼭 다른 지문에서 한 번 더 언급을 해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이제 기사문을 끝내야 되는데요. 정말 분석을 많이 한 거고 문제를 누구보다 많이 풀기 때문에 제가 하라는 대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일 번 문제는요, 상단부에 정답이 있습니다. 식상하시죠? 어, 당연한 거 아니냐 싶으시죠? 근데 일 번 문제가 여기서 답이 나온다라는 스스로의 확실한 믿음이 있어야지 어설프게 밑에 계속 줄줄줄줄 읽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요, 이 번 문제는요, 당연한 이야기처럼 들리실 거예요. 분명히 하단부 혹은 있잖아. 우측에 두 세 문장 선에서는 무조건 답이 나오게 설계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삼 번 문제가 남았을 때는 남은 부분을 가지고 레이더를 돌려서 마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사 번은요, 제가 단독으로 빼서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말씀을 드렸죠. 결국에 여러분들 기사문이 스크롤에 압박이 있다 보니까 읽어야 될 양이 많다 보니까 겁을 먹기가 쉬운데요. 이렇게 생각을 해봐. 기사문 자체가 사실상 이 정도밖에 글이 없는 거야. 스크롤 압박이 그렇게 많지 않은 거라는 거죠. 왜? 마지막 부분은 결국에 숨은 그림 찾기에서 마치는 거잖아요. 여러분, 다시 한 번 더요. 저는 군데군데 읽은 게 아닙니다. 체계적으로 다 읽다가 읽지 말아야 될 내용이 나왔기 때문에 그냥 읽지 않은 것 뿐입니다. 아직까지는 이게 저의 전략이잖아요. 스스로 훈련하셔가지고요. 단일 지문 article 네 문제짜리에 자신감을 가지셔야 됩니다.